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호박 고구마 조청입니다. 고구마 조청은요, 겨울 이맘때요, 명절이 꼭 돌아오면요, 가래떡 찍어 먹은 생각이 나서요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고구마는요, 오 킬로그램입니다. 반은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 그럼 고구마를요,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쪽 이렇게 자르고요. 이렇게 보면 시큼시큼한 게 있거든요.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런 거를요, 잘 못하면은요, 조청에서 냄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퍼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 껍질은 안 깎고요, 그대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미리 잘라놨습니다. 크게 잘라도 괜찮고요, 이렇게 작게 잘라도 괜찮습니다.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푹 삶아야 됩니다. 고구마가요, 많으니까요, 삼 리터 부었습니다. 이제 삶아 보겠습니다. 푹 삶아야 되니까요, 종이 올리고 한 십오 분만 삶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요, 엿기름을 담가 놓겠습니다. 엿기름은요, 미리 보자기에다 여가지고 담가 놓을 겁니다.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요. 칠백 그램입니다. 고구마 양이 많으니까요, 엿기름도 좀 많이 했습니다. 엿기름이 안 나오게요, 이렇게 꽉 묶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꼭꼭 묶었습니다. 물은요, 사 리터입니다. 물 사 리터를 붓겠습니다. 한 삼십 분만 불리겠습니다. 찰밥을요, 불리갖고 하면은요, 딱 삼십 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요, 삼십 분만 불리겠습니다. 이건 찹쌀입니다. 일 킬로그램 이백입니다. 고구마가요, 좀 양이 많아서 쌀도 양을 조금 더 했습니다. 싹 씻어서요, 불리갖고 밥을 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 삼십 분 담가놨거든요. 이제 엿기름을 치대겠습니다. 엿기름은요, 보리 껍뿌리를요, 싹을 태워가지고요, 길러가지고 건조해가지고 갈은 겁니다. 안 깎을 때 엄마가루도 많고요, 영양가가 많습니다.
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옛날에는요, 꼭 명절만 돌아오면 고구마 조청을 꼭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가래떡을 찍어 먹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생각이 나서요, 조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자기가요, 이중으로 돼가지고 물이 잘 안 빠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요, 짜도 잘 안 짜지고 그러기 때문에 채반을 놓고 이렇게 꼭 누르면요, 아주 편합니다. 마지막에는 이렇게 짜주세요. 자, 이 찌꺼기는요, 버려주세요. 이 찰밥하고요, 이 고구마하고 같이 엿기름 넣고 삭힐 겁니다. 그래가지고요, 엿기름 부어주세요. 잘 젖어주세요. 양이 많으니까요, 설탕 세 큰술을 넣습니다. 설탕을 넣으면요, 확실히 빨리 됩니다. 꼭 참고해 주세요. 딱 세 시간만 딱 되면요, 밥알이 다 뜹니다. 자, 뚜껑을 닫고요, 보온으로 해 놓으세요. 그러면 딱 세 시간 되면 됩니다. 그릇이 작아서요, 좀 남았거든요. 엿기름 물도 남고 그러니까요, 그냥 나중에 치대 가지고 같이 할 겁니다. 고구마 조청이요, 네 시간 됐거든요. 아주 밥알이 잘 뜨고요, 아주 잘 됐습니다. 우선은 체에 좀 받치겠습니다. 밥하고 고구마하고 같이 섞인 거를 보조개에 이 물로 같이 치댈 겁니다. 다 식어 가지고요, 안 뜨겁습니다. 이렇게 이 채반에다 놓고요, 이렇게 누르시면요, 잘 빠집니다. 다 했습니다. 이제 버려주세요. 물 빼놓은 것도요, 다시 한번 이 보재기에다가요 걸러야 됩니다. 이제 고구마 조청은요, 좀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됩니다. 다시 짜주세요. 다시 해도 이렇게 이런 게 나오잖아요. 보기는 아무 거 없는 것 같아도요, 다시 한번 저가니까 이렇게 노란이 나오잖아요. 여기 잘못되면 툭툭툭 해가지고요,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. 저도 한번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이렇게 밥 삭힐 때 고구마도 같이 삭히고요. 또 한번 채 걸려 갖고 또 이렇게 한번 또 걸려주면요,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걸 그대로 하시면요, 실패합니다. 그래서 좀 다른 조청보다요, 좀 힘들고 어렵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
물량이 많이 나와가지고요, 반으로 나눴습니다. 이 두 간대로 이렇게 끓일 겁니다. 그럼 두 시간 걸릴걸요. 한 시간뿐이 안 걸리고 아주 빠릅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처음부터요, 아주 센 불에 제일 처음에 끓으면요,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. 걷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요, 양쪽에다 하기 때문에요, 딱 한 시간 되면 서로 합할 겁니다. 한 시간 됐습니다. 같이 합하겠습니다. 이걸 걷어줘야죠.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. 합해가지고 끓인 지가요, 이십 분 끓였습니다. 이걸 걷어내야죠. 이쁘게 나옵니다. 고구마 조청이요, 완성됐습니다. 그냥 한가운데서 끓이면요, 두 시간 사십 분 걸린 겁니다. 될 수 있으면 불만 있으면요, 양쪽에서 끓이면 빨리 끝납니다. 고구마 조청이요, 다른 조청보다 좀 어렵습니다. 어려운 거는요, 밥 삭힐 때 같이 엮고 고구마도 삭히면요, 완성이 됩니다. 실패가 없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조청 중에서요, 제일 달고 맛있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식으면요, 이쁜 그릇에다 좀 담아 보겠습니다. 고구마 조청이요, 다 식었습니다. 아주 빛깔도 좋고요, 아주 좋습니다. 다른 것보다도요, 고구마 조청이 아주 어렵습니다. 실패 확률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요, 영상을 한번 보시면요, 왜 실패를 했나 그렇게 생각 들 겁니다. 꼭 한번 해서 보세요. 그럼 담아 보겠습니다.
조청 중에요 제일 달고 맛있습니다. 근데요 제일 힘도 듭니다. 꼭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명절 때요 조청을 만들어 갖고 부모님한테 지인들한테요 선물 한번 해보세요. 가래떡 찍어 먹는 데는 최고입니다. 우리 어렸을 때도요 명절 돌아오면 꼭 고구마 조청 꼭 만들었습니다. 그 추억을 생각해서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고구마 조청을요 이렇게 가래떡 이렇게 찍어 먹는 겁니다.